예, 여러분 소백자연입니다. 아, 오늘은 오월 십이일 수요일 오후입니다. 아이 타니야 발가락 좀 그만 빨아. <laughs> 저 새끼 자꾸. 예, 이렇게 이놈들 또 오후 돼서 풀어놨습니다. 아유, 타누 이놈은 아마 저 뒤안에 갔다 왔어요. 볼일 보러 갔다 왔겠죠. 예. 어우, 햇빛이 좀 찌는데 지금 한 다섯 시 한 십 분 좀 넘었어요. 어, 한쪽에 이제 건물 그늘이 졌고, 예, 저쪽에는 아직도 해가 지질 않아서, 아, 아주 밝게, 예, 좀 따뜻한데, 예, 녀석들 돌아다니는 데는 큰 문제 없어요. 아, 물 먹고 싶으면 저기 물을 제가 따라 놨으니까, 아, 물 먹으면 되고. 뭐해? 타니야, 이리 와. <clears throat> 타니 저놈 일 볼라는구나. 아. 탄웅아, 탄웅 이리 와봐. 야 임마, 저 새끼 안 온다 이거지. 이따가 너 내가 간식 줄 때 어떻게 하나 보자 또. 탄웅 이리 와봐. 옳지 옳지. 탄웅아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<laughs> 너 이 새끼 안 오면 이따 간식 안 준다 너. 야, 똑순이 시끄러워. 타니야, 똑순이한테 가지 말어. 아유, 저렇게 하는 짓이 미우니까 우리 야생아님이 한 대 지박고 싶다 그러지. <laughs> 충분히 이해합니다, 야생아님. 예. 언제든 얘기하세요. 어, 한 대 대신 지박아 달라면 지박아 주겠습니다. 알밤 한 대 놔주지요 뭐. 순돌아, 이리 와봐. 더우면은 저 가서 물 좀 먹어. 어? <clears throat> 예, 이놈들을 이제 오늘 운동을, 아, 저녁에 미리 시켜놓고, 어, 이제 제가 이제 이 영상 촬영 다 끝나면은, 어, 수돗물로, 예, 견사 안에, 예, 솔로 빡빡 문질러 갖고, 예, 그 솔 밀대가 있습니다. 아, 락스를 좀 뿌려놓고 바닥에, 아, 그리고 솔 그거를 물칠해 갖고 빡빡 문지르면은, 그리고 싹 헹궈내면은, 어, 여기 이제 블럭, 어, 사이사이, 어, 틈새로 물은 쫙 빠집니다. 그럼 이제 그 땅 밑으로, 예, 스며들겠죠. 그래서 좀 깔끔하게 해놓을 겁니다. 제가 저쪽 순돌이 견사에는, 어, 다 해놨어요. 예, 만들어 놨습니다.
아, 뭐 어차피 내가 말씀드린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어떻게 했냐면 아직 청소를 좀 하고 보여드리려고 하는데, 예, 이렇게 공사를 싹 해놨습니다. 제가. 예. 이래놓으면 이제 순돌이가 장마철에 비가 아무리 많이 와도, 예, 뭐 저거 될 일 없어요. 질벅질벅 할 일도 없고 첨벙첨벙 할 일 없고. 나와, 이리, 이리 나와. 나와, 타니 나와. 예, 미리 이제 이걸 청소하고, 어, 아유, 우리 또, 어, 형님한테 전화 오네. 예, 초롱이, 어, 분양해 가신 분한테 지금 전화 걸려오고 있어요. 어, 이 영상 끝난 대로 전화 드리겠습니다. 예. 어, 여기 이제 청소를 미리 하고 영상을 촬영하면은, 어, 바닥이 또 이렇게 물이 적시면 녀석들 돌아다니기가 좀 불편하니까, 어, 촬영을 먼저 해놓고 막 그냥 이리 와, 똑순이. 너 이리 와. 한 대 맞아야 돼, 한 대 맞아야 돼. 이씨. 가만히 있어. 집중이 안 되잖아, 이 새끼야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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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너 안 돼, 이리. 아우, 요 새끼는 어떻게 해야 되지, 요거 똑수, 요거. 똑순아, 좀 하지 마. 이리 와, 탄이 너도 똑같은 놈이야. 이리 와. 거기 너, 너도 알바 한단 말이야, 이리 와. 아, 근데 그냥 아주 똑같이 같이 어울리는 똑같아, 저거. 자, 저쪽으로 움직여봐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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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<clears throat> 예. 다 놀게 한 다음에, 아, 청소를 하려 합니다. 미리 청소를 하면 이 물이 이쪽으로 고여요. 아, 이놈들 또 첨벙첨벙 돌아다니는데 넘어지기라도 하면은, 예, 또 털 다 버리죠. 예, 여러분들 간식을 좀 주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가지고 나와야 돼요. 아, 제가 준비를 미처 안 했습니다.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 예, 다시 연결했습니다. 아, 지금 제가 간식을 가지고 나왔어요. 이거 봐, 순돌이 봐요. 저는 지금 뭐 제수도 안 썼어요. 근데 순돌이가 그냥 막 여기서 냄새가 나는 거야, 주머니에서. 이야, 저러가 이 새끼. 알았어, 알았어, 줄게. 이야, 개코다 순돌이 너 진짜. 오늘은 요걸 줄 겁니다, 요거. 저번에도 이거 한번 어, 준 적이 있는데 꼭 무슨 닭뼈가 비슷하게 생겼어요. 참 이, 어, 회사에서 잘 만들었어요. 자, 순돌이 먼저 먹고 가자, 절로. 자, 타니 너 이리 와. <laughs> 타누가 이리 와. 예. 옳지. 요럴, 요럴 때만 오지, 이놈의 새끼 아주 그냥. 똑소이 이리 와. 어, 가져가, 그래.
어이, 꼴통 이리 와. 다 먹었어? 하나 더 줄게. 자, 옳지. 아, 너들은 이제 하나면 돼. 똑순이 하나 더 줄게. 다 큰 놈들은 좀 큰 놈들 조금 더 주지 뭐. 음. 한웅이 저놈 물고 다녀야죠. <laughs> 뭐 흙 묻혀 먹을 거야? 탄웅이 일로 나와서 먹어 이 새끼야. 물고 다녀 탄웅이. 옥순아 이리 와. 너 하나 더 줄게. 으러 그러지 마. 새끼가 씨. 탄이야 없어 이제. 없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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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 탄웅 이놈을 한번 이제 꼬셔보겠습니다. 아, 지금은 저 없어요. 저 녀석 다 먹은 다음에 한 개 주는 척하고 불러볼게요. 모자가 아주 저쪽에서 먹고 있네요. 탄웅아, 탄웅아, 탄웅이 이리 와. 탄웅아, 이거 안 먹어? <laughs> 없어 지금은. 내 이따가 줄게. 이리 와 탄웅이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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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요럴 때만 오지 요 새끼야. <laughs> 이리 와봐 탄웅이. 여기 여기 여기. <laughs> 없어. 아유 참. 알았어, 내가 다른 거로 줄게. 어, 기다려. 예, 이놈들 다시 또 주도록 하겠습니다. 저쪽으로 가자. 저, 다, 저쪽 가, 저쪽 가, 저쪽 가. 일단 저로 가. 저로 가. <clears throat> 자, 탄웅이 이리 와. 이리 와, 탄웅이. 탄웅아, 이리 와, 탄웅이. <laughs> 아이고, 이 새끼도 먼저 줘야 돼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자, 탄웅이. 요럴 때만 오지. 아니, 살살 물어. 자, 똑순아 이리 와. 자, 아휴, 탄이, 탄웅이. <laughs> 일부러 먹이를 안 해고 손가락만 내밀어 봤어요. 자, 순돌이 너 안 돼. 순돌아. 자, 옳지. 탄이, 떡순이. 그래, 너도 오늘 저녁은 다 먹었다, 씨. 응? 예, 뭐 저녁을 이따 살을 다 줄 건데 먹어.
순돌아 삼켰지. 너 이제 그만. 저리 가. 야. 에이씨. 탄웅이 너 뺏어 먹지 마. 자, 똑순아. 예, 요거는 예, 제가 좀 길어서 잘랐어요. 아, 육포, 육포. 자, 살살 먹어. 아이고, 저, 너는 좀 살살 먹어, 이년아. 이씨. 아, 저 새끼 확 깨물었네, 또. 아우. 야, 순돌아. 이렇게 먹어야 되는데. 저리 가, 저리 가. 또, 저, 저, 탄이, 저, 이씨. 탄웅아, 이리 와. 옳지, 이래 먹어야 되는데. 이 새끼는 그걸 확 물어. 일로 와봐, 탄이. 이리 와. 야. 야. 옳지. 한번 혼나니까 이 새끼가 대번 조심하네. 아이씨, 똑순이가 좀 덜 먹었네. 없어, 이제. 다 먹었어, 없어. 없어, 이제. 없다고. <clears throat> 탄이야, 너 확 깨물으면 혼나, 진짜. 이 새끼가 이거 가지고 그냥, 씨. 순돌이나 저 탄웅이, 똑순이 이래 애들은 줘도 이 녀석들한테 안 뺏기려고 빨리 먹으려는 건 있는데, 그래도 손가락을 확 깨물고 막 이러진 않아요. 없어, 없어. 순돌아, 없어. 없어요. <clears throat> 탄이 주둥이를 한 대, 예, 집어갔어요, 제가. <clears throat> 탄웅아, 이리 와, 탄웅이. 이럴 때는 오네, 이 새끼야. <laughs> 아, 이제 한번 쏘고서 안 올 거야. 없어, 야, 없잖아요. 이제 없어. 자, 놀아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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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예, 이렇게 해서 또, 어, 오월 십이일 수요일 오후에, 아, 이놈들 이렇게, 아, 또 함께 했습니다. 아, 이놈들은 이제 이렇게 풀어놓고, 어, 저는 이제 견사 청소에 들어갑니다. 깨끗하게 씻어놓고, 왜냐면 그 순돌이, 어, 견사에, 어, 그 블럭, 어, 틈새 틈새, 그, 어, 바닥, 어, 면도 그렇고, 어, 털갈이를 해갖고, 어, 바닥이 좀 지저분해요. 그래서 그 밀대, 솔로 된 밀대, 그거를 빡빡 문질러 갖고, 예, 물청소하면은, 예, 깨끗하게 될 겁니다. 예. 순돌, 알았어, 알았어. 아유, 착해. 예, 이상으로, 어, 오월 십이일 수요일 저녁에, 아, 이 녀석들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없어, 순돌 가. 예, 시청해주셔서 고맙고요. 여러분들 남은 시간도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